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걸그룹 르세라핌이 빌보드 차트에 20주 연속 차트인 성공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르세라핌은 미니 2집 타이틀곡 ANTIFRAGILE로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 73위, 빌보드 글로벌 200 차트에서 127위에 오르며 자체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2집 타이틀 ANTIFRAGILE은 발매 5개월 차에도 여전히 빌보드 차트에서 놀라운 순위 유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멜론 최신 주간 차트에서 20주 연속 탑10 자리를 지켜 믿고 듣는 그룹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르세라핌은 오는 18, 19일 양일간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첫 단독 팬미팅을 개최합니다. 초고속 매진된 이번 팬미팅으로 르세라핌의 압도적인 관객 동원력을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걸그룹 르세라핌의 빌보드 차트 20주 연속 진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